제가 예전에 읽었던 자료 중에 하나가 인간의 고통을 일에서부터 이렇게 백으로 놨을 때 가장 위에 있는 고통 중에 하나가 이 가족을 잃었을 때의 슬픔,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의 슬픔인데, 지금 무안공항 참사로 인해서 가족들을 하루아침에 모두 다 잃은 그런 분들이 지금 아, 삭발까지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진 겁니다. 삭발하면서 요구하고 있는 게 이재명과의 면담입니다. 아니, 사고가 난 지 지금 일 년이 다 돼가는데, 그런데 아직까지도 대통령이 면담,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면담 한 번을 좀 안 해준 걸까요? 자, 이런 문제들 강대규 변호사와 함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강대규입니다. 네.
예, 방금 영상을 좀 보셨는데 무안공항 사고 참사 십이월 이십구일에 뭐 정말 진짜 영화 같은 그런 참사가 벌어졌었는데 일 년이 지금 다 돼가는데요.
네. 네. 네.
이재명은 대통령이란 직함을 달고 있으면서 아직까지 지금 유족들은 면담조차 안 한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맞습니다. 이 진보 좌파들이 어, 대형 사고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많이 이용을 해왔죠.
예. 예.
세월호도 그랬고 또 이태원 얘기도 그랬습니다.
음.
진상규명이라는 미명 아래 정치적으로 이용을 해왔고 또 그렇게 또 움직임이 있는 이러한 각종 유족들 모임끼리는 또 연대해서 진행되기도 했는데 유독 이 무안항공 참사, 무안항공 사고만 하면 진보 좌파들이 아무런 입을 열지 않아요.
예. 예. 예.
이 형평성에 너무 어긋난다는, 어긋난다는 것이죠.
예.
이게 사실 문제가 없다고 하면 뭐 둔덕 때문이다라고 명확히 의견을 말을 하던가 혹은 아니면 항공사에서 손해배상을 할 거다라고 명확히 말을 하던가.
음.
근데 이런 방구 잘못과 잘잘못조차 얘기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유족들 입장에서 보면 일 년이 다 되어 가는데 지금 뭐 새 정부가 유월 달에 탄생을 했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무런 뭐 얘기가 없으니 대통령 면담, 면담이라도 좀 해달라.
예. 음.
대통령이 지금 해외에 나가서 해외 동포들을 엄청 만나고 다니지 않냐. 근데 이 무안 참사에 대한 유족들, 무안 항공 사고에 대한 유족들 면담 짧게라도 해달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고 이게 목소리가 닿질 않으니 오늘 삭발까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예. 지금 뭐 목소리가 닿지 않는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이재명이 모르는 게 아닙니다. 이재명이 분명히 이 유족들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물론 면담은 아니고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공청회에서 유족들이 그 공청회에 밀고 들어가니까 들어와 보라고, 들어와 보라고 하면서 마치 자기는 여유 있는 것처럼 들어와서 거기서 대화를 나누는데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시죠.
네. 네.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저한테 막 고함 치는 분 있던데 그 서 계셔도 되니까 들어오라고 하시죠. 아까 보니까 뭐 무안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아 여기 참사 얘기였어요? 고함 치던 분 계시던데 마이크 줄 테니까 들어와서 말씀하시라고 하십시오.
이, 오늘은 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제주항공 참사로 백칠십구 분의 소중한 가족들을 잃은 지 백칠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백칠십구 일간 책임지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백칠십구 일 동안 무안공항 쉘터 찬바닥에서 아직도 집으로 돌아가지 못한 유가족들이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통령님, 저희 제주항공 참사 유가족들과의 면담을 간절히 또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또 마지막으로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일이이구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일어난 지 백칠십구 일임을 기억해 주시고 여기 계신 분들과 호국영령과 저희 희생되신 백칠십구 분들을 위한 잠시 묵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상규명은 지금 수사조사기관에서 하고 있으니까 좀 기다려 보시고요. 예, 지금 뭐 당장 한다고 해서 예, 제가 나선다고 뭐 특별히 더 뭐가 될 것 같지는 않고.
내가 나선다고 특별히 뭐가 될 것 같진 않고, 그리고 나서 육 개월 동안 그냥 방치해 놓은 건가요?
네. 네. 저거 대통령 저런 식으로 말할 거면 대통령 뭐 국민과의 대화 하지 마세요.
네. 어허.
왜냐하면 대통령이 국민과의 대화를 해서 저 한마디 한마디가 다 공무원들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예.
명령인데 대통령이 저렇게 유족들한테 뭐 제가 할 건 없고요.
음.
뭐 수사가 되니까 뭐 제가 관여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지금 국토 그 산하부에 있는 국토해양부 산하에 있는 공무원들이나 항공과 관련된 모든 혹은 사고와 관련된 경찰이든 뭐 이런 사람들이 다 아, 대통령이 신경 쓰지 말라고 했구나.
예. 허.
대통령이 신경 안 쓰는구나. 내가 아무리 열심히 진상규명을 해도 나의 공직자 승진하고는 관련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저기서 본인의 의견을 피력, 피력하거나 그래서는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 저렇게 돌아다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돌아다니면서 자꾸 이 무안항공 얘기뿐만 아니라 다른 얘기도, 다른 얘기도 대통령이 자기네 개인 의견을 막 피력하고 다니는데 지금 그 진상규명이 민주좌파 정권이나 민주당 국, 국회 내에서 왜 안 이루어지냐면 전라도에 대, 전라도에만 지금 그 공항이 네 개가 있거든요.
예.
광주공항이 있고 무안공항이 있고 여수공항이 있고 군산공항이 있습니다. 이 작은, 작은 땅덩어, 땅덩어리 안에 공항이 네 개나 있어요. 이 네 공항을 일단은 허가를 내줬을 때부터 어느 정권, 어느 당의 입김으로 허가를 냈냐, 또 저 둔덕을 설치하게 되는 저 공사는 누가 했냐, 이런 걸 하나하나 다 살펴봐야 되는데 그게 지금 민주당과 이재명 정부는 껄끄러운 거예요. 그, 그 호남 지역이 본인들의 정치적 그 지지 세력이니까 그게 껄끄러워서 그 진상 규명조차 사실관계 규명조차 안 하려고 하는 건데, 아, 본인들이 안 할 거면 가만히 있던가 대통령이 저렇게 나와가지고 저렇게 말을 하게 되면 일반 공무원들도 일을 안 한다니까요. 그래서 네.
아니, 요 사진 좀, 제 노트북 사진 좀 한번 좀 잡아주실래요?
아니, 세월호 참사 때는 이렇게 쫓아다니면서 박근혜 퇴진, 박근혜 뭐 일곱 시간을 밝혀라 그렇게 설쳤던 이재명인데 왜 무안공항 유족들은 이렇게 철저하게 외면을 하고 있는 건지.
네. 네. 그 아마 이제 저 지금 대통령 면담도 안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되는 게 그 유월 달에 저렇게 딱 잘라가지고 난 관여 안 하겠다, 난 모르겠다라고 하니까 대통령 정무수석실이나 대통령실에서 아무리 저렇게 삭발을 하건 뭐 유족들이 목소리를 외쳐도 들을 이유가 없는 거죠.
네. 예.
대통령이 안 한다고 했으니까. 아, 그런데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그 공항이 설치된 경위부터 둔덕 설치된 경위 이런 걸 다 따져가지고 밝혀지면 그 밝혀지면 충분히 진상에 대해서 실체적 진실에 접근할 수가 있는데 유족들이 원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그런 얘기를 좀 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유족들이 분명히 얘기합니다.
네.
제가 그 영상들을 다 봤는데, 아, 이런 슬픈 일이 다시 반복되지 않게끔 재발 방지를 위한 확실한 말씀을 좀 듣고 싶다라는 게 유족들의 요구인데 그걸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글쎄요, 자신들이 뭐 시체팔이하는 그런 기회가 사라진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인지 모르겠지만 유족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험한 말을 할 수가 없고요. 참, 어, 진짜 자신의 이익과 관계되지 않은 일이라면 전혀 그 유족들의 슬픔에 진심으로 공감하지 않는 그게 바로 이제 이재명과 아, 민주당 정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 이렇게 국민의 슬픔에 모르쇠하는 이재명인데, 아, 무안공항 참사는 잊고 싶다 이거겠죠. 그러면서 자기의 어떤 감옥 갈 위기를 갖다가 구해준 건가요?
네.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그날은요, 민주화 운동 기념일로 지금 지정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심지어요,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계엄 당시에 국민들이 자발적인 저항을 했기 때문에 그걸 기념해야 된다. 그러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 그 촛불 집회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참여했으니까 이 촛불 집회도 민주화 운동으로 지금 만들어야 된다.
네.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정말 낯뜨겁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대통령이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국민들의 자발적, 특히 청년들의 자발적으로 대한민국 근현대사에 많은 어, 방점을 찍은 곳이 있습니다. 뭐 삼일 운동도 그렇고 또 사일구 혁명도 그렇고 민주화 운동 등등 다 청년들이 들고 일어났죠.
예.
지금 요즘 거리에 나가면 청년들이 어디에 들고 일어나냐? 이재명 정부의 폭정, 이재명 정부의 독재, 이재명이 재판을 안 받고 있는 그러한 실정에 대해서 청년들이 들고 일어나고 있거든요.
예.
오늘 십이월 일일 기점으로 전국의 수많은 대학교에 이재명 재판받으라고 게시글이 다 붙여놨, 다 붙여져 있어요.
예.
이러한 현상 속에서 그러면 지금 청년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는 이재명 정부 나가라고 퇴진하라고 들고 일어나는 거는 요거부터 기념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면서, 네, 정말 낯뜨거운 거죠.
어, 자발적인 거니까요.
그 그리고 십이월 삼일 계엄으로 인해서 가장 큰 혜택을 본 사람이 누구입니까? 저 사람이에요.
이재명이지 않습니까?
네, 이재명이에요. 그 십이월 삼일 계엄으로 인해서 가장 많은 혜택을 본 사람이 지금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이재명의 퇴진을 운동하고 있는데, 그런데 십이월 삼일을 민주화 운동 기념일로 지정을 하겠다? 이거 굉장히 낯뜨거운 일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말을 하는 거에는 궁극적인 목적은 저는 돈이라고 봅니다.
음.
궁극적인 목적은 자금이에요. 그 일단은 민주화 운동 기념일로 지정을 해놓고 민주화 운동과 관여된 저 날짜에 저 근처에 있었던 민주당 국회의원들, 민주당 보좌진들, 민주당 시의원, 도의원들, 민주당 당원들 싹 다 명단 받아가지고 국가유공자로 등록을 시키는 것이죠.
오일팔처럼?
네, 오일팔처럼 국가유공자로 등록을 시켜서 그 자녀의 자녀, 자녀의 자녀들까지 공무원 시험 같은 그러한 혜택, 혜택 다 보게 하면서 이, 이런 저런 지원금 다 보게 하면서 세금 혜택, 사업을 한다?
아하.
세금 혜택 주고, 창업을 한다? 창업 혜택 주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어, 그 촛불 집회까지 가면서 현금 살포하게 되는 그러한 또 명분도 만, 만들고, 결국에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재명 지지자들에 대한 돈이다. 돈 자금 흐름이다. 저는 그렇게 어, 생각이 됩니다. 그거 아니고서는 납득이 될 수가 없고요. 정상적인 절차를 진행하려면 저렇게 지금 민주화 뭐 운동 기념일로 하겠다 그래서 기념일을 대통령이 지정하잖아요. 그러면 마치 전 세계에서 보기, 보기나 혹은 아니면 중도층이 보기에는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져요.
어.
기념일 지정은 대통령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졌구나.
예.
십이월 삼일은 민주화 운동의 기념일이구나 라고 하면서 가장 악영향은 이게 재판에 영향을 미칩니다.
허허. 그러겠죠.
예, 지금 재판에 영향을 미쳐서 국민적 합의가 이미 다 있다. 이 뭐 내란이니 뭐니에 대해서는 다 합의가 있다라고 해서 재판부가 판단해라. 지금 국민적 합의에 돌출했는데 재판부가 거기에 대한 반대되는 판단을 할 것이냐 라고 영향을 충분히 미칠 수 네, 있, 있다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그러려고.
왜냐면 지금 한덕수, 저는 뭐 다른 건 다 모르겠고 <laughs> 한덕수 총리 재판만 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나와서 얘기한 게 당시 한덕수 총리는 나를 반대했다. 뭐 동조한 건 전혀 없다.
음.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뭐 중형을 내리겠습니까? 근데 지금 저런 식으로 기념일을 지정하는 것 자체가 국민적 합의로 보여주면서 재판에 영향을 미치게 하겠다는 그런 의도가 있어 보여지고, 아니 그 백 번 양보해서 뭔가 기념일로 지정을 하려면 뭐뭐의 날, 뭐 경찰의 날, 소방의 날 이런 것처럼 뭐뭐의 날 이렇게 기념일로 지정을 하려면 지금 정부가 할 게 아니라 일단 재판 다 끝나고 재판 다 끝나고 다음 정부나 다다음 정부가 뭐 교과서 개정을 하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 교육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러한 논의를 하면서 지정을 하던가 말 것이지, 지금 저 날로 인해서 가장 큰 혜택을 본 사람이 지금 청년들은 너도 나가!
예. 예.
라고 <laughs> 이러고 있는데, 그랬는데 본인이 민주화 운동 기념일 지정을 입에 운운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낯뜨겁고 민망스럽고 저게 정말 그 가슴과 머릿속에서 나온 얘기인가, 참 저럴 수 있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야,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인가 하는 그런.
이거 황, 황당한 얘기죠.
아.
굉장히 황당한 얘기입니다. 네.
어, 방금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셨는데, 아니, 어떻게 보면 지금 재판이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네.
너희들이 주장하는 그 내란이라는 거 재판으로 지금 판단을 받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무죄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무죄가 일 심에서 무죄가 나오잖아요. 이재명 대통령이 또 그 국무회의에서 얘기한 게 있죠.
예.
그 재판부 세 명이 합의부 재판에 하는데 무죄가 나온 거에 대해서는 검사들이 항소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무죄가 나오면 항소할 수 없는 구조죠. 대통령의 이재명의 입을 빌자면 항소할 수, 항소하지 말라는 것이고, 예, 그리고 약간 요즘 그 재판을 분위기를 보면 그 일단 아까, 아까 한덕수 총리 재판 말씀드렸잖아요.
항소하지 말라고 하니까 진짜 항소하지 말라는 줄 알았다, 뭐 이, 그런 얘기 할 것 같은데. 음. 예.
근데 윤석열 대통령 재판도 분위기를 보면 특히 여인형 그 전 방첩사령관의 증인을 증, 증언을 쭉 보다 보면 국헌문란의 목적은 없을 뿐더러 뭔가 명령체계 하달 자체가 잘 좀 되지 않았어요.
어, 예. 음. 어허.
문서도 없고. 그런 걸 보니까 보니까 이게 정말 재판이 민주당이 원하는 결과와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물론 제가 재판을 전 과정을 다 보지 못하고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내는 그 주요 제 알고리즘에 뜨는 <laughs> 쇼츠만 봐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게 좀 재판이 판단을 좀 달리할 수도 있지 않나. 그러니까 계엄을 한 건 맞는데 계엄한 것이 뭐 정치적으로 잘했다 못했다 이거는 뭐 알아서 판단할 일이고, 이게 국헌문란의 목적으로 한 것이냐 아니냐에 대해서는 또 법률적인 판단이 달리 될 수도 있다고 요즘 생각되고 있는데, 근데 갑자기 대통령이 이재명이 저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예, 그러면 저거 국민적 합의가 있었다고 밀어붙이면서 재판부 압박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기념일로 만들겠다.
네.
야, 기념일까지 꺼내드는 민주당. 진짜 윤석열 대통령 재판을 만약에 뭐 자기들이 의도한 대로 유죄가 나오지 않는다면 굉장히 핀치에 몰릴 거라는 거 두려워하는 그런 걸 좀 느끼게 되는데, 그래서일까요?
네.
오늘 또 이런 소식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아, 지금 내란 재판부 추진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거기에 더해서 내란이나 외환죄로 구속되는 사람은 구속기간을 일 년으로 하겠다. 그리고, 어, 요 내란 외환죄 이거 적용하는 거 윤석열 대통령부터 바로 적용하고요. 지귀연 판사도 적용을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어, 이 내란 재판을 갖다가 지귀연 판사한테 뺏어가지고 그래서 내란전담재판부로 토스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구속기간 육 개월이기 때문에 이제 곧 풀려나야 되는데 그걸 일 년으로 좀 늘리는 그런 법안을 지금 십이월 사일에 통과를 시키겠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대한민국 법을 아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데,
아니, 한 사람을 위해서 법을 이렇게 만들어도 되는 건가요?
네, 그 법조계가, 법조계에 잠, 몸담고 있는 제가 보기에는 정말 위험한 법입니다.
예.
일단 형사사법 체계에서 가장 중대한 원칙이 헌법도 보장하고 있는 무죄 추정의 원칙인데, 그렇기 때문에 한 인간을 구속해놓고 재판을 육 개월 이상 못한다는 게 형사소송법에 있고, 이거는 뭐 우리나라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헌법 제정하면서부터 한 번도 바뀌지 않았고요.
예. 예.
전 세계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국회가 민주당이 개별 사건에 대해서 구속기간을 고무줄처럼 늘렸다 줄였다 하잖아요.
예.
저게 지금 육 개월이라 그러는데 저거 일 년 늘리잖아요. 앞으로 민주당 유리한 재판은 또 줄일 수도 있어요.
아니, 뭐 구속기간 십 년 하죠.
예. 예, 예를 들어서 할 수도, 늘릴 수도 있죠.
구속기간 무, 무기징역으로 하죠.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재명이, 이재명의 임기가 다 해서 이재명 대통령 임기가 끝났습니다.
예.
바로 대장동으로 <laughs> 구속이 될 거예요.
어허.
사람을 구속해놓고 재판할 수 있는 게 육 개월인데 민주당이 또 법을 만들어서 야, 대장동 사건만 우리가 일 개월로 하자. 혹은 아니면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법 개정해가지고 전직 대통령만 구속한, 구속을 구속한 해서 재판하는 거를 한 삼 개월로 하자.
하. 예.
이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육 개월 구속해놓고 있는 이 원칙으로 인해서 김만배도 나와 있는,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지만 나올 수가 칠천팔백억 대장동 일당이 김만배도 나와서 재판받았던 것이고 송영길도 지금 나와 있는 거고요.
예.
이거는 뭐 여야 뭐 진보 좌파 관리, 관련 없이 그냥, 그냥 합당한 원칙이에요.
그 구속기한이 만료되면 법적으로 딱 육 개월로 못 박아놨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게 만료되면 풀려나야죠.
예, 맞습니다. 예. 이 합당한 원칙인데 저 법이 또 위험한 게 소급 입법 원칙이거든요.
그 소급.
행위가 있, 있고 나서 그 다음에 법을 만들고 그거를 행위 이전부터 적용을 하겠다는 소급 입법인데 아주 반헌법적이고 굉장히 위험한 법인데, 자, 이제 민주당이 예를 들어 제가 아까 여러 참사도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아. 예.
뭐 세월호, 무슨 이태원, 뭐 무안공항 얘기했잖아요. 민주당이 마음만 먹으면 대한민국에 어떠한 사고가 발생하면 야, 그 사건에 대해서는 구속기한 이 년으로 하자. 야, 이 사건에 대해서는 구속기간 뭐 일 년으로 하자. 야, 이런 식으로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가 있어. 마음대로.
아니, 진짜 그게 바로 여러분 헌정유린입니다. 헌법을 파괴하는 거예요.
아, 이게 국헌문란이네요.
아, 진짜 국헌문란이라니까요.
<laughs> 네. 네.
우리나라의 법 체계를 갖다 무너뜨리는데 그게 바로 국헌문란이고 그게 바로 탄핵감인 거고 그게 바로 내란죄 아니겠습니까?
네. 네. 이게, 이게 법정 안정성이라는 거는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 되거든요.
예. 네네.
그래야지 국가가 안정되고 예측 가능하게 해, 그 이루어지는데, 만약에 저 법을 내란 외환죄에 대해서 구속기간 일 년으로 연장한다라고 하는 저 법을 통과된다 하더라도 저거는 앞으로 있을 내란 외환죄에 적용이 돼야 되는 것이죠.
예. 그렇죠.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 피고인에게는 적용이 안 되는 것이 우리 헌법의 원칙입니다.
예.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약간 그 변호인으로서 변호사 협회가 여기선 들고 일어나야 돼요.
음. 아, 변호사협회만이에요. 지금 판사들도 다 들고 내릴 판입니다.
들고 일어나야죠. 예, 예. 아니 이거 기본적 인권의 옹호와 사회정의 실현을 완전 헌법을 유린하면서 민주당이 온갖 법을 이상 배, 무슨 배임죄를 없앤다는 등 온갖 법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온 국민이 들고 일어나기 전에 저 법 체계에 대해서 명확히 인지하고 있는 법조계에서 들고 일어나야 되는데 와, 지금 아무런 움직임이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니, 이런 게 어딨어요? 예, 예.
저 그 굉장히 황당한 법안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저기 이제 일, 일 년이라고 해놨잖아요.
예, 예.
민주당이. 일 년이라는 게 그 이제 일 심이 있고 이 심이 있고 삼 심이 있잖아요.
예.
일 년이 다 되면 연장하자. 십 년으로 하자. 뭐, 뭐 무슨 이 년으로 하자. 이런 걸로 계속 또 민주당이 수정해 나갈 겁니다. 계속 대한민국을 쑥대밭으로 만들 거라고 예측되기 때문에 아니, 황당한 법이 나온 거예요. 그, 그 재판을 하루에도 몇 번씩 가는 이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하고 대한민국 법 체계를 쑥대밭으로 만드는 법이 민주당이 지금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네.
저는 그리고 저 내란 전담재판부라고 하는 저 내용도 정말 국민을 속이는 그런 용어 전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니 이걸 뭐 내란 전담재판부를 서울중앙지법과 서울고법에 설치한다.
네. 아, 예.
그러니까 내란 법원이 아니라 전담재판부를 설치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내란 전담재판부의 판사를 자기네들 마음대로 지금 임명하겠다는 게 그게 문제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렇죠. 그게 이제 삼권 분립에 위반되는 거죠.
예.
지금 법원 행정처를 없애고 사법행정위원회를 만든다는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어떠한 재판부를 만들어서 특검처럼 본인들이 추천을 한 판사가 재판을 할 수 있겠다가 하는 건데 그 저, 저기 간 판사님은 굉장히 오명을 씌우는 거죠.
예.
예, 판사로서 사법입법 행정부의 독립이 나눠져 있고 법관의 독립성이 있는데 내가 어떠한 정치적 재판에 대해서 민주당의 추천을 받, 받아서 간다는 거는 굉장히 좀 판사로서의 오명이 씌우는 어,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예.
이미, 이미 제가 뭐 펜앤마이크에서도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중앙지법 홈페이지 들어가면 교통사고 전담 재판부, 예, 선거사범 전담 재판부가 있습니다.
예. 전담재판부는 이미 있습니다.
전담 재판부는 왜 만드냐? 교통사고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전문성을 키워주는 거죠.
서, 전문성을 키우는 거예요. 선거 사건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재판부는 선거 사건만 해요.
음. 예.
그래서 신속하게 진행해라.
예.
전문성 갖고. 그 건설 사건 전문 재판부.
음.
건설 사건만 해요. 하는데 아니 그 내란 외환이라는 죄가 우리나라에 뭐 하루에 몇 건씩 발생하는 죄가 아니잖아요. 근데 저, 근데 저, 저 전담 재판부를 왜, 왜 만드냐고요.
있으면 안 되는 죄죠.
왜? 저 그 중앙지법에서 저러한 그 또한 공무원에 관련된 죄를 하는 재판부가 있습니다.
음.
그 재판부가 배당이 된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지귀연 판사님으로 간 거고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저거를 전담 재판부를 만드는 것 자체가 헌법 백삼 조가 보장하고 있는 법관의 독립성 침해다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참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기간 만료가 곧 있을 예정이니까 민주당이 아주 발악을 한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네.
아, 민주당이 공수처법도 좀 개정을 해가지고요.
네.
그래서 공수처법에 원래 그 수사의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그 수사 범위에 청탁금지법 위반도 집어넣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왜 이런 짓을 하나 알아보니까 지귀연 판사를 수사하려고.
네.
그러니까 지귀연 판사가 지금 일 심 재판, 내란 재판에 일 심 재판에 지금 맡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자기네들 마음대로 좀 결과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지귀연 판사를 공수처가 수사를 하면은 지귀연 판사를 옷을 벗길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그걸 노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법을 또 바꾼대요.
뭐 지귀연 판사께서 뭐 술자리를 갔다는 의혹은 있는데 그 간지 안 갔는지도 아직 모르고 갔으면 뭐 지인들하고 친구들하고 갔는지.
예. 아, 판사는 술 먹으면 안 돼요?
네, 뭐 그런 판사도, 판사도 일반 행동 자유권이 있죠. 술도 먹고 놀이공원도 가고 뭐 다 놀 수 있습니다. 그런 건데 그 일단은 저 청탁금지법 공수처 대상 첫 번째로 첫 번째 포인트가 공수처를 지금 특검이 기소를 해놔가지고 오동훈 공수처장하고 그 거기 있는 부장, 차장, 검사급들이 안 움직일 거라 생각이 되고요.
예. 음.
저 청탁금지법을 공수처 수사 대상으로 옮기면 가장 먼저 지금 우리가 지귀연 판사는 그냥 의혹이 있는 거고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거잖아요.
예.
명확하게 의혹도 아니고 사실관계가 있는 사람이 있죠. 최민희 과방위원장이 바로 공수처 수사 대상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겠다.
예, 그 최민희 과방위원장은 바로 그 뭐 그 명단도 떴잖아요. 뭐 구백삼십만 원 명단 뜨고 그걸 다 받으면 얼마인지 얼마인지.
뭐 돌려줬다는 주장을 하지만, 예.
네. 왜냐면 청탁금지법에 금품 수수 관련해서는 국회의원도 다 포함이 됩니다.
음. 어허.
다 포함이 돼 있는데 이 수사, 수사, 수사 단위를 경찰에서 하는 거를 지금 공수처로 옮기게 되면 아마 더 강력한 수사가 있을 거라 보여지고요. 더불어서 그 최민희 과방위원장 결혼식 그 주 전, 전후로 같이 한 게 우상호 정무수석 아들도 결혼을 했다고 해요.
예, 결혼했죠.
그래서 거기도 뭐 어마어마하게 그 문전성시를 이뤘다고 하는데 청탁금지법 공수처 대상으로 옮기면 최민희부터 수사를 받아야 된다고 보여지고, 지귀연 판사님 뭐 공수처가 수사를 한다고 해서 누구랑 먹었어요 했을 때 아, 지인들하고 먹었고 계산 어떻게 했어요? 나눠냈다. 이러면 끝인 거예요.
<laughs>
그럼 아니면 뭐 아, 지인들하고 먹는데 정말 그 제가 최민희 사건에도 말씀드렸죠. 최민희와 그 과방위 혹은 최민희 지역구와 관련이 전혀 없는 굉장히 오래된 동창이 낸 오십만 원, 백만 원은 문제가 안 된다.
예.
청탁금지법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랜 친구들끼리 그냥 술을 먹은 건데 얘가 계산했다.
음.
얘가 뭐 기분 좋다고 얘 생일이라고 계산했다. 이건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뭐 수사 들어가도 뭐 큰 의혹이 없을 거다. 저거는 민주당 방식하고 좀 달라요. 민주당이 어떠한 지귀연 판사에 뭐가 있다 이러면 그 뭐 이렇게 허, 뭐 허위 제보, 제보를 받았다 그래서 막 얘기를 하는데 지금 그런 거에서 좀 멀어져가지고 청탁금지법을 개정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공수처법을 개정해서 청탁금지법을 넣을 것 같은데 최민희가 가장 벌벌벌 떨고 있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
예, 예.
네.
저는 지귀연 판사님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민주당이 그렇게 나서서 그 뭐 술집 사진까지 공개해가면서 갑자기 막 자기가 막 그 어떤 주인공이 돼버렸지 않습니까?
네. 네.
원치 않는 주인공이 돼버렸는데 그런 협박을 받는데도 어, 흔들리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이게 참, 어, 진짜 대단한 법조인 아니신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당당한 거죠.
예.
본인이 당당한 거고, 뭐 장경태 의원처럼 뭐 기자회견 이상하게 안 하고 당당한 거면 당당한 사람들은 뭐 말을 길게 하지 않아요.
음. <laughs> 죄가 없으니까.
아니 뭐 수사하면 수사하시죠.
예.
제가 수사 가서 명백히 밝히, 밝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하는 거지 뭐 이렇게 그 당당한 사람들은 별도로 입장 발표가 없습니다. 네.
예. 어, 꼭 뭔가 뒤가 구린 사람들이 말이 많습니다. 말이.
네.
여러분, 그건 좀 항상 진리니까 항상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강대규 변호사와 함께 어, 예산 얘기까지 하면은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예, 어, 오늘 예산 얘기는 좀 다음번에, 그러면 내일이 예산 마감이어서 뭐 다음번에 한번 좀 다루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어, 아, 예산 얘기는 안 하나요, 오늘? 아, 네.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 예. 네.
제가 그래서 오프닝에서 살짝 얘기를 좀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예, 예, 강대규 변호사와 함께, 어, 지금 민주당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 어, 법까지 바꿔가면서 윤석열 대통령, 어, 석방 막고 직위원 판사 억압하려고 한다는 그런 내용들 한번 다뤄봤습니다.
네, 네.
예, 강대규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